사슴을 사냥하듯 사람을 사냥해 늘상 식탁에 올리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냉장고 가득 인육을 채우고 그것이 떨어질 때쯤 다시 인간 사냥을 다녔습니다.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 그것을 송아지 고기라 말하며 스테이크를 구웠고 잘게 다진 인육은 만두로 만들어 내놓기도 했습니다. 소련이 붕괴되기 직전 1979년부터 1990년 사이에 최소 50여 명의 여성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했으며 카자흐스탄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연쇄살인범. 그러나 그는 무죄를 선고받았고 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스스로를 식인을 즐기는 미식가라고 불렀으며 금속으로 보철한 이빨 때문에 메탈 팽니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남자는 바로 니콜라이 주마갈리에프. 오늘은 그가 남긴 공포의 기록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주마갈리에프는 1979년 카자흐스탄 알마티 외곽에서 첫 번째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날 밤 그는 교회 예배를 마치고 귀가 중이던 20대 중반의 젊은 여성을 따라가 숲속으로 끌고 들어갔고 칼로 목을 그어 살해했습니다. 단번에 목덜미에 대동맥을 끊었고 여성은 소리 한번 지르지 못한 채 사망하게 됩니다. 그는 목덜미에서 솟구치는 피를 바라보다가 입을 대고 빨아먹는 기괴한 행동을 했죠. 그건 단지 호기심이었습니다. 사람의 피가 어떤 맛일지 궁금했어요 라는 어이없는 자백도 있었습니다. 그의 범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신의 일부를 절단해 배낭에 넣고 집으로 돌아와 그날 밤 인육을 조리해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사람의 고기를 먹은 그날을 완벽한 식사라고 진술한 바 있죠. 그 후 몇 달 동안 그는 같은 방식의 살인을 반복했습니다. 고기가 떨어질 때마다 또 다른 여성을 유인해 숲으로 데려가 살해하고 피를 마시고 살점을 절단했습니다. 시신의 일부는 소금에 절여 냉장 보관했으며 그의 냉장고 안에는 항상 인육이 그득했죠. 때로는 한 달에 한 번, 때로는 두 달에 한 번 고기가 떨어질 때마다 그는 다시 숲으로 나가 여성을 찾아 죽였습니다. 그의 살해와 식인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마치 고기를 조달하는 행위처럼 말이죠. 주마갈리에프는 경찰에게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고기를 사지 않았습니다. 냉장고에는 항상 내 손으로 잡은 고기가 있었으니까요. 시신의 대부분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훼손한 사체 일부를 강이나 산에 버렸고 먹거나 태워 없앴습니다. 현지 경찰은 처음엔 이 사건을 야생동물의 습격으로 오인했습니다. 피해자들이 발견될 때마다 목이 잘려 있었고 몸의 일부가 뜯겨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들은 대부분 20대에서 30대 초반의 여성들이었습니다. 경찰은 실종신고가 늘어가자 연쇄살인을 의심하고 주변을 탐문했지만 주마갈리에프는 공무원 신분의 소방관이었다는 사실 때문에 오랫동안 의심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피해자를 우연히 고르지 않았습니다. 혼자 다니는 여성이거나 실종돼도 찾을 가족이 없을 것 같은 매춘부만 노렸습니다. 그러나 6개월 뒤 비슷한 형태로 훼손된 여성의 시신 6구가 연달아 발견되면서 경찰은 비로소 인간에 의한 연쇄살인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마갈리에프는 이미 인간을 사냥하는 방법을 완벽히 터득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연쇄살인에 대한 단서조차 찾지 못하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이유로 주마갈리에프가 체포되게 되는데요. 직장 동료와 술자리에서 다투다가 술에 취한 주마갈리에프가 갑자기 권총을 꺼내 일행을 향해 여러 발 발사한 겁니다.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지만 그의 돌발 행동은 경찰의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경찰은 그를 체포한 후 조사 과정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집에서 칼, 도끼, 비닐, 밧줄, 그리고 피가 묻은 옷가지들이 나왔던 겁니다. 집안에서는 이상한 냄새가 났었고 경찰은 냉장고 안에서 수상한 고기 덩어리를 꺼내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냥한 동물고기라고 말했던 그 고깃덩이는 국립법의학연구소 감정 결과 사람의 신체 일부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즉시 그를 연쇄살인 용의자로 전환했습니다. 주마갈리에프는 체포 직후 오히려 침착한 태도를 보이며 웃기도 하고 이상한 말을 늘어놓기도 하며 정신 이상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아무 죄도 없어요. 나는 신이 보낸 존재입니다. 나는 악을 정화하기 위해 그들을 먹어서 없앴을 뿐입니다. 수사 과정에서 그는 여러 피해자의 이름과 장소를 정확히 기억해 진술했고 그가 지목한 곳에서는 실제로 훼손된 시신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진술을 근거로 1980년 초 그는 카자흐스탄 세르프스키 정신의료센터로 이송되어 정신감정을 받게 됩니다. 결과는 심각한 조현병으로 판정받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형사책임이 면제되고 실형 대신 폐쇄형 정신병원 수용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소련에서는 정신병일 경우 죄를 묻지 않았다고 하네요. 더 기가 막힌 건 정신병원에서 1년 만에 치료 종료 판정을 받고 석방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석방된 해 12월 18일 카자흐스탄 우주나가시 외곽의 한 낡은 아파트. 니콜라이 주마갈리에프는 평소 친하게 지내던 소방 동료들과 함께 자신의 아파트에서 송년 파티를 열고 있었습니다. 값싼 보드카와 인육으로 만든 음식을 송아지 요리라며 동료들에게 대접했고 그들은 의심 없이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날 동료의 지인으로 함께 온 20대 여성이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주마갈리에프는 그녀에게 잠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냐며 방으로 데리고 들어갔고 그 둘은 한참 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행 중 한 명이 두 사람을 찾기 위해 방문을 열었을 때 모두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그는 알몸이었고 온몸에 피를 뒤집어 쓴 채 손에는 칼과 도끼를 들고 있었기 때문이죠. 바닥에는 이미 숨이 끊긴 여성이 엎드려 있었고 그는 피 묻은 얼굴로 웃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도착했을 때에도 그는 도망치지도 않고 여성의 살을 칼로 도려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 중 한 명은 훗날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총을 들고 있었지만 아무도 방아쇠를 당기지 못했습니다. 그건 사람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주마갈리에프는 경찰을 바라보며 천천히 도끼를 내려놓더니 피를 뒤집어 쓴 채 벌거벗은 몸으로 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그는 그대로 복도를 지나 저벅저벅 눈 덮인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의 기괴한 모습과 혼란스러운 상황 때문에 즉시 제압하진 못했지만 하루 반나절 뒤 사촌의 집에 숨어있던 갈리에프를 체포하게 됩니다. 함께 파티를 즐겼던 직장 동료들은 자신들이 먹은 음식이 인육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후 몇 년 동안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1989년 수감된 지 9년째 되던 해 그는 치료가 호전됐다는 이유로 보다 개방적인 병동으로 이송 결정이 됩니다. 그곳은 감시가 약했고 교도관들은 그를 얌전한 환자로 믿었습니다. 이송 당일 그는 간호사와 운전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병원 차량의 열쇠를 훔쳐 호송 중이던 트럭을 그대로 몰고 탈출했고 이후 그는 산속으로 들어가 행방을 감췄습니다. 하지만 그의 탈옥은 몇몇을 제외하곤 아무도 몰랐습니다. 정부에선 그의 탈출을 기밀 등급으로 분류해 언론에 공개 금지시켰기 때문이죠. 그 당시 소련은 공산국가였고 내부적으로 이미 체제 붕괴 조짐이 보이던 때였습니다. 완벽한 시스템으로 국가가 국민을 통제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유지하고 싶어 했죠. 또한 주마갈리에프는 정신병 환자로 분류되어 있었기 때문에 법무부가 아니라 보건부 소관이었습니다. 즉, 형무소가 아닌 정신병원이 관리 책임을 가졌고 그가 탈출했을 때 내무부와 보건부가 서로 책임을 미루며 공식적으로는 치료 도중 잠시 외출 중 실종이라는 황당한 문구로 남게 됩니다. 국가공무원이었던 소방관이 식인 살인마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지역 경찰과 행정당국은 이미 크게 망신을 당했었기 때문에 그의 탈옥은 고위공직자들에 의해 비밀이 되었고 심지어 병원 원장은 그를 사망했다고 서류를 꾸며 보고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 덕분에 주마갈리에프는 탈옥 이후 2년 동안 중앙아시아 여러 지역을 떠돌며 숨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카자흐스탄과 인근 지역에서는 여성 실종 사건이 다시 급증하게 되는데요. 피해자들은 모두 20대에서 30대의 젊은 여성들이었고 사건 현장은 모두 이전 범행과 유사한 형태였으며 피해자들의 사체 또한 잔혹하게 훼손돼 있었습니다. 1990년 그의 고향 우주나가시 근처에서 젊은 여성이 끔찍하게 훼손된 채 발견되었고 DNA 분석이 불가능했던 시대였지만 그 방식은 명백히 주마갈리에프의 것이었습니다. 카자흐스탄 경찰은 그의 탈옥 사실을 은폐한 소련 내무부를 강하게 비판했고 결국 그의 이름은 소련 전역의 최우선 수배자 명단에 올려졌습니다. 하지만 그를 찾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저히 문명에서 벗어난 채 산속에 은닉하며 살았기 때문이죠. 그는 카자흐스탄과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 일대를 떠돌며 산속에서 비싼 약초를 채집해 팔며 생계를 유지했고 마을 사람들에게는 조용한 약초 상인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그의 이동 경로를 따라 조사하자 그가 머물렀던 지역마다 여성 실종 사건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해 말 경찰은 헬리콥터와 글라이더까지 동원해 대규모 수색작전을 펼쳤지만 그를 찾는 데는 실패합니다. 주마갈리에프는 1991년 당시 이미 수색망이 좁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산악지대에 숨어 살면서도 라디오를 통해 자신의 이름이 다시 뉴스에 언급되는 걸 듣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스스로를 괴물이라 불리는 걸 즐겼고 경찰과 언론이 자신을 잊지 않도록 자신이 모스크바에 있다는 거짓 정보를 흘리기로 생각합니다. 모스크바는 그의 어머님이 살고 있는 도시였습니다. 사실 그의 어머니 집은 이미 수년 전부터 감시 대상이었습니다. 그가 탈옥한 뒤 가족이 그를 은닉하거나 편지를 주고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봤기 때문이죠. 실제로 카자흐스탄 경찰은 1989년부터 그의 가족의 우편물과 통신을 도청 및 검열하고 있었습니다. 1991년 초 그는 모스크바에 사는 친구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편지는 그의 가족에게 전달해달라는 부탁과 함께 그 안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모스크바에 있다. 이곳엔 예쁜 여자들이 많다. 하지만 그들은 너무 많아서 몇 명이 사라져도 아무도 모를 것이다. 이 편지는 경찰에 의해 압수되었고 언론에 보도되자 모스크바 시민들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이름이 다시 뉴스 헤드라인에 오르자 그는 완전히 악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모스크바는 2달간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졌고 여성들은 밤 외출을 금지당했습니다. 사람들은 메탈 팽니가 도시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주마갈리에프가 여전히 중앙아시아 어딘가에 숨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수사망이 좁혀지는 걸 알고 있을 것이기에 일부러 모스크바에 있다고 거짓 정보를 흘렸을 가능성을 생각한 것입니다. 실제로 주마갈리에프가 소련 군대 복무 시절과 소방공무원 시절 국가보안체계에 대한 기초 지식을 배운 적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통신은 국가 검열을 거친다는 걸 잘 알고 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한 것이죠. 즉, 그는 편지가 어머니에게 닿기도 전에 국가가 먼저 읽을 것이라는 걸 예상했던 겁니다. 1991년 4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근처의 한 마을에서 양 한 마리를 훔치다 체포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중국에서 넘어온 일꾼이라고 주장했지만 신분 확인 과정에서 경찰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그의 말투와 외모, 출신지 진술이 모두 불일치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바로 10년 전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식인살인마 니콜라이 주마 갈리에프였습니다. 체포 당시 그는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도망칠 때가 됐죠. 나는 더 이상 배고프지 않거든요.
그의 체포 이후 경찰은 다시 그의 범죄를 추적했습니다. 그가 다녀간 도시와 마을, 은신처였던 산속의 오두막 곳곳에서 여성의 신체 일부와 유류품이 발견되었습니다. 검찰은 대부분의 피해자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고 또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그에게 겨우 7건의 살인 혐의를 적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 피해자는 최소 50명 이상으로 추정됐습니다. 그는 법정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판사가 당신은 왜 사람을 먹었는가라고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건 단지 고기가 필요했을 뿐입니다. 여러 명의 정신과 의사에게 정신감정을 의뢰해봤지만 모두가 조현병이라는 소견을 말했고 결국 재판부는 정신이상이라는 이유로 또다시 실형 대신 정신병원 종신수용을 명령했습니다. 니콜라이 주마갈리에프는 1952년 카자흐스탄의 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은 가난했고 집안에 늘 싸움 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어머니는 무뚝뚝했고 아버지는 가정에 거의 관심이 없었죠. 또래보다 왜소하고 조용했던 그는 학교에서도 친구가 없는 외톨이였습니다. 남자는 울면 안 된다는 말을 습관처럼 들으며 어린 나이에 감정을 숨기는 법부터 배웠습니다. 청소년 시절의 주마갈리에프는 자신 안에 있는 분노를 어딘가로 분출하지 못하다가 학교 근처 숲에서 동물을 잡아 그 몸을 해부하면서부터 생명이 멈추는 순간을 유심히 관찰하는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의 사춘기 시절 군입대를 통해 잠시 정상적인 삶을 배웠지만 그의 내면은 이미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군대는 그에게 새로운 질서와 힘을 알려주었고 그 힘이 통제되지 않은 방향으로 틀어지기 시작했죠. 밤이 되면 부대 근처의 성매매 거리를 찾았습니다. 매달 받는 급여의 대부분이 그곳으로 흘러들었죠. 그에게 여자는 단순한 욕망의 해소 수단이었습니다. 어느 날 고열을 동반한 심각한 증상으로 군의관을 찾은 그는 성병에 걸렸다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 의사는 그에게 앞으로는 성관계를 할 수 없다는 성불구 진단을 내렸고 그때부터 여자에 대한 시선이 뒤틀려지게 됩니다. 여자들은 나를 병들게 했고 나를 무력하게 만들었다며 증오하기 시작했죠. 그의 머릿속에서 여자는 더 이상 사랑이나 욕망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여성 혐오를 넘어 살육의 정당화를 찾게 된 건 이때부터였습니다. 훗날 심리학자들은 그의 범죄 성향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주마갈리에프의 살인은 단순한 폭력이 아니라 자신의 성적 무능을 복수하는 의식이었다. 즉, 그는 여성을 죽임으로써 자신이 잃은 남성성을 되찾는다는 착각과 함께 더러운 것을 청소한다는 의미를 두었으며 여성의 피와 살점은 그에겐 두려움이 아니라 통제의 상징이 되었던 겁니다. 주마갈리에프는 현재까지도 카자흐스탄의 한 폐쇄형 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그곳은 일반 수감자나 방문객이 접근할 수 없는 사실상 국가 통제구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병원 내부 자료에 따르면 그는 70세가 넘은 현재도 정신병 치료보다는 통제와 격리의 대상이며 의료진은 그를 완전히 회복 불가능한 인간으로 분류해 두었다고 합니다. 그의 존재는 범죄의 공포를 넘어서 국가와 사회의 실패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를 멈추게 할 수 있었던 순간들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탈옥을 은폐했던 병원, 사건을 축소한 경찰, 그리고 진실을 알고도 입을 다물었던 체제. 그 모든 것들이 그를 살아있는 괴물로 만든 셈이었죠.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미쳤다고 하지만 사실 나는 세상을 단순하게 봤을 뿐입니다. 먹을 수 있는 건 먹고 버릴 건 버린다. 그게 삶의 이치 아닌가? 그의 말은 살인의 광기이자 인간성의 붕괴를 드러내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수십 명을 살해하고 인육을 즐기던 니콜라이 주마 갈리에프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